스토이시즘의 12가지 원칙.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내 생각과 행동뿐이다. 나머지는 어차피 내가 어찌할 수 없으니 신경 쓰지 말아라. 운명은 받아들여라. 내가 겪는 모든 일은 이미 정해진 것이다. 운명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라. 과거는 이미 끝났고 미래는 알 수 없다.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아라. 감정은 일시적인 것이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이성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미덕을 최우선으로 삼아라. 돈과 명예 같은 외부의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 지혜, 용기, 절제, 정의, 이 네 가지 미덕이야말로 최우선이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그 고난이 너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라. 너 자신에게 정직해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똑바로 알아야 한다. 스스로를 속이지 말고 진정한 자신을 마주해야 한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결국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순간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남의 평가에 얽매이지 말아라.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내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라. 우주는 질서 있게 돌아간다. 그 안에서 내 자리를 찾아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된다. 겸손해라. 내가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다. 모르는 게 있으면 배우고 언제든 남에게서 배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 언제든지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지금의 삶에 충실해야 한다. 이 12가지 원칙을 기억하고 실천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